최근 학자 사 세트 분석 영상이 올라갔죠? 오늘은 당근빠따 사제 사 세트를 파헤쳐봅시다. 단일 아군 한 명에게만 버프를 주는 캐릭터가 낄만한 유물인데요. 이 세트 효과가 속도라 짬통으로 쓰기에 범용성도 좋습니다. 메신저 이, 사제 이, 연마공이면 무려 속도가 십팔 퍼센트죠. 또한 함께 드랍되는 학자의 이 세트 효과가 치확이라 파밍 부담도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생긴 게 누가 봐도 주영일제님의 옷이죠. 역시 주영일제는 다릅니다. 유물까지 베풀어주다니. 아무튼 서포터 세트인 사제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죠. Let's go! 일단 사제 사 세트를 거론할 만한 캐릭은 서포터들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서폿이 쓸 수는 없으니 하나씩 뜯어보죠. 근데 제이드나 검칠이는 알겠는데 청작이 왜 있냐고요? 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힐러들과 보존 삼칠이도 사용은 가능하죠. 청작 전스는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씁니다. 보시듯이 피증 자버프와 사제 사 세트 옵션이 함께 스택이 상승하죠. 크크크크크. 물론 양자 사 세트 종결이면 그대로 쓰세요. 근데 유효 보험량이 같다는 전제하에 둘둘 짬통 세트와 사제 사 세트는 비슷한 결과값이 나옵니다. 계산할 때 조합은 많이 쓸 부연 스파클 을랑으로 가정했고요. 그러니까 사제 사 세트에 불필요하게 치확 치피가 잘 붙은 경우에나 청작에게 고려해볼 만한 거로 보입니다. 사제사를 잘 쓰는 청작이 효율이 안 나니까 그보다 더 효율이 떨어지는 딜러들은 본인 유물 세트를 쓰는 게 낫겠죠. 검칠이도 사제사를 끼려면 낄 수는 있겠습니다만 검칠이는 전스를 한 번만 쓰고 그 뒤로 전포를 벌어오는 게 핵심인 섭딜러입니다. 사 세트 효과를 유지시키겠다고 계속 전스를 쓰면 전포를 벌어오는 검칠이의 장점이 사라지는 거죠. 제이드는 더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제이드는 삼 턴에 한 번 전스가 사용 가능하며 내가 여러 번의 발동을 원해도 무조건 삼 턴에 한 번이니까요. 제이드도 대공이나 양자, 둘둘 짬통을 끼웁시다. 이제 서포터를 알아볼 시간인데요. 정우는 이 세트를 가장 잘 쓸 수 있습니다. 전스와 궁 모두 단일 버프라 사제 사셋을 적용시키기 쉽거든요. 스파클의 경우도 고속 스파클로 스딜스딜 사이클을 굴리면 잘 유지합니다. 비록 궁이 광역 버프지만요. 스딜스딜이면 딜러에게 부여한 사제 사 세트의 버프 턴이 꺼지기 전에 갱신하는 식으로 유지가 가능합니다. 스파클이 아군에게 치피 삼십육 퍼센트를 더 퍼줄 수 있는 셈이죠. 다만 딜러 백삼십오, 스파클 백삼십사로 유명한 딜스딜스딜일 때는 좀 다릅니다. 딜러 턴마다 스택수가 들쑥날쑥해지죠. 딜스딜스딜로 사제 사 세트를 쓴다면 이 부분은 감안해야 합니다.
브로냐는 어떨까요? 브로냐도 스파클과 거의 비슷합니다. 전스가 단일 버프고 궁이 광역이라 전스로만 사제사의 스택이 쌓이니까요. 고속 브로냐로 부딜부딜을 굴리면 스택 유지에 문제가 없습니다. 이 부분도 스파클과 똑같죠. 하지만 딜러 백삼십오, 브로냐 백삼십사로 유명한 딜부딜 사이클을 굴릴 땐 달라집니다. 스택을 제대로 쌓지를 못하고 버프는 버프대로 빨리 풀리죠. 만약 브로냐 궁이 단일 버프였다면 중간에 버프 턴을 갱신시켜줘서 이런 식으로 되진 않았을 겁니다. 딜부딜은 약간 아쉽네요. 하나 같은 경우는 전스는 공격형이지만 궁이 단일 아군 지정이죠. 궁에 소소한 치피 버프가 더 붙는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 듯합니다. 로빈은 전스와 궁 모두 광역 버프입니다만 타겟 자체는 자기 자신을 찍죠. 근데 로빈 추피의 치확 치피는 백, 백오십으로 고정이기에 사제 사 세트를 받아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다만 이 세트의 속도 퍼센트 옵션은 활용해볼 여지가 있죠. 메신저 이, 사제 이를 끼고 백팔십 속도 바커 로빈 빌드를 한결 쉽게 도전하는 겁니다. 로빈 복각 가이드에서도 설명했지만 백팔십 속도의 바커공이면 피격 애충 같은 외부 변수 없이도 아군, 로빈궁, 아군, 아군 사이클이 가능합니다. 이때 아군은 백삼십사 속도고요. 메신저 이에 사제 이로 속도를 총합 십이 퍼센트만큼 챙기고 속신을 신으면 로빈은 유물 부위당 보호에서 칠 점 이의 속도를 챙기면 백팔십이 됩니다. 근데 사제 이 세트 덕분에 비교적 쉬워졌다는 거지 굳이 이 세팅을 안 해도 됩니다. 게다가 이 영상에서 맥택을 활용해 외부 변수 없이 로빈궁을 켜는 빌드를 소개해드렸죠. 알찬 가이드와 정석 플레이, 가끔은 독특한 플레이까지 보여주는 종합 공략 채널. 동종업계 내빈이도 인정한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사제 사 세트가 사용이 어려운 서포터들입니다. 완매, 어공, 아스타, 첩자는 사제 사 세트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특히 완매와 어공은 본인이 사제 사 세트를 받기에 얘네를 딜 세팅을 하지 않는 이상 의미가 없겠죠. 서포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힐탱을 봅시다. 유지력 캐릭터 중에서도 사제사를 쓸 수 있는 부류가 있으니까요. 스택과 버프턴을 유지하려면 전포를 먹겠지만 그게 아니라 가끔씩 치피 십팔 퍼센트를 딜러에게 주는 식으로 쓰겠다면 괜찮을 수 있죠. 사실 사제 이 세트의 속도 육 퍼센트만 들고 와도 이득이고요. 다만 평소 쓰던 세트를 계속 써도 됩니다. 유지력 캐릭터의 사제 사 세트 세팅은 극한의 이득을 원하는 분들에게만 추천드려요. 여기서 나찰을 더 파볼까요? 아쉽지만 아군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자동으로 발동하는 나찰 긴급 힐에는 적용이 안됩니다.
나찰 긴급힐의 판정이 많이 아쉽네요. 백로도 살펴볼 요소가 있습니다. 백로 전스는 단일 힐이지만 그게 끝이 아니죠. 추가적인 바운스 힐이 있습니다. 그럼 이 바운스 힐에는 사제사의 옵션이 발릴까요? 나찰 긴급힐과 마찬가지로 백로 바운스 힐에도 사제사는 미적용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점 육 현재로서 사제사 세트는 정운, 스파클, 브로냐, 하나, 일부 풍유가 사용 가능합니다. 미래에 이 세트를 잘 쓰는 캐릭터가 거의 확정적으로 나올 테니 미리미리 파밍해두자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